후반기 첫 주부터 올림픽 후유증에 시달리는 삼성 라이온즈가 폭신 불패 마저 연쇄 붕괴하는 악재를 맞이했다. 선두권 경쟁에서 다소 멀어진 가운데 삼성은 가을야구 진출권 사수까지 걱정해야 할 처지가 됐다. 삼성 허사명 감독, 엠스플루스, 갈길 바쁜 삼성 라이온즈가 후반기 첫 주부터 올림픽 후유증을 지독하게 알았다. 올림픽 대표팀에 차출된 소속 선수들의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은 가운데 푹신 불펜진마저 흔들린 삼성은 후반기 첫주 1승 4패라는 최악의 성적을 거뒀다. KT 위즈 원정 3년 전에서 모두 패한 삼성은 시즌 46승 1무 38패로 선두 KT와의 격차가 3.5경기로 벌어졌다. 2위 LG 트윈스와의 격차도 두 경기까지 멀어진 삼성이다. 삼성은 2020 도쿄 올림픽 대표팀에 투수 원태인, 오승환, 야수 오재일, 박해민, 강민호 등총5 명의 선수를 보냈다. 문제는 올림픽을 마치고 돌아온 선수들 모두 컨디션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이다. 강민호는 아예 후반기 첫조 출전이 없었던 가운데. 경기에 나섰던 박해민과 오재일은 날카로운 타격감을 못 보여주었다. 핵심 선발 자원인 원태인은 컨디션 난조로 후반기 첫주 선발 로테이션을 아예 건너뛰었다. 오승환도 긴 휴식 기간을 보내고 8월 15일 수원 KT전에서 후반기 복귀 등판을 소화했다. 삼성 허사명 감독은 강민호는 이제 캐치볼을 가볍게 소화하는 단계다. 다음 주까지 몸 상태를 계속 지켜봐야 한다. 원태인은 다음 주말 SSG 랜더스전에서 선발 등판할 듯 싶다. 오제일은 체력적인 부분에서 힘겨워하는 상황이라 타격 밸런스도 안 좋은 상태다. 공을 쫓아가서 치려는 걸 보면 장타보단 콘택트에 더 신경 쓰는 느낌이다. 시간이 해결해줘야 하지 않을까 싶다라며 우려를 내비쳤다. 베테랑 투수 우규민이 전반기 초반만큼 견고함을 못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올림픽에 차출됐던 주축 선수들이 컨디션 난조를 겪는 상황에서 올림픽 휴식기 동안 푹스였던 불평진이 흔들리는 이 중국까지 겪는 삼성의 분위기다. 삼성은 13일 수원 KT전에서 6대2로 앞서던 경기를, 7회말 이승연과 우규민의 난조로 6대7 역전패를 맛봤다. 15일 수원 KT전에서도, 삼성은 4대 1로 앞선 7회말 좌완 이승연이 0.1이닝 3피안타 3실점으로 무너지면서 또다시 4대 6 역전패를 당했다. 허사명 감독은 15일 경기를 앞두고 신인인 산발 투수 이재희가 짧은 이닝을 소화하더라도 경기 초반부터 불펜진 물량 공세를 펼치겠다라며 연패 탈출 의지를 강하게 보였다. 하지만 삼성은 믿었던 주축 불펜진의 연쇄 붕괴로 끝내 연패 탈출에 실패했다. 주축 선수들의 올림픽 후유증도 걱정이지만 삼성의 가장 큰 우려는 불펜진 연쇄붕괴다. 삼성 불펜진 리그 1 리그 최하위다. 거기에 불펜진 승계 주자 실점률도 리그에서 일곱 번째로 안 좋은 수치다. 선발진과 야수진은 반등의 여지가 있다 해도 휴식기 동안 푹신 불펜진이 후반기 시작부터 흔들리는 점은. 후반기 순위 싸움에 노란불이 켜진 그림과 같다. 전반기 내내 선두권 경쟁을 펼쳤던 삼성은 이제 6위 NC 다이노스에 3.5경기차 추격을 당하는 처지가 됐다. 가을 내고를 넘어 더큰 꿈을 꿨던 흐름이 한순간에 뒤바뀌었다. 과연 삼성이 이른 시일 내 올림픽 후유증을 털어낸 뒤불펜진 반등에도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해진다. 김근한. 기자 K-I-M-G-E-R-N-H-A-N 골뱅이 M-B-C-P-L-U-S.com